자, 오늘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분위기 너무나 좋습니다. 9월달에 단기 급등이 나오면서 자, 앞선 고점까지 단숨에 상승의 힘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주분들이 보셔야 될 첫 번째 포인트. 자, 일단은 가격적으로 12만원 블록딜 세력이 받아간 가격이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블록딜 세력이 얼마에 받아갔습니까? 12만원에 2,500억을 베팅했어요. 그러니까 세력들도 돈을 벌려면 12만원보다 훨씬 높은 구간까지 끌어올려야 2,500억이란 물량을 던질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종목이든지 자, 이렇게 세력선이 잡혀있는 종목만 공략을 해야, 그리고 저점이 높아지는 종목만 공략을 해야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고민되는 점은 여기에서 이렇게 바로 가는 거는 너무나 좋은 일이잖아요. 다 같이 해피한 일인데 매물이 앞선 매물이 두껍다 보니까 바로 가기에는 세력들도 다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신나는 일 말고 여기에서 이제 이 저항 라인을 어떤 식으로 소화를 할 것인가. 오늘 영상은 제가 실전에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에 대한 매수 타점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최근에 우리가 또 외국계 창구 이 매수 물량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자, 9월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창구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UBS, 골드만삭스, BNP. 자, 외국계 애들이 왜 들어올까요? 지금은 메리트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평단가를 보면은 자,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13만 원도 있지만은 결국 10만 원 초반대. 자, 여기서 들어온 물량 끌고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메릴린치가 최근에 들어오고 있는데 대략 12만 7천 원. 여기서도 싸다라고 생각하니까 매수를 하고 있다. 자, UBS 정도, 골드만삭스. 자, 얘네들은 절대 손해 안 보는 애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평단가 체크를 하면서, 그리고 에코프로머티리얼즈 같은 경우 기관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에요. 작년 12월부터 보시면은 자, 눈에 띄는 게 기관이 300만 주인데 사실상 매집 물량은 더 큽니다. 연기금이 320만 주, 투신이 127만 주. 자, 둘이서 지금 대략 430, 40만 주 정도로 홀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둘이서 이 매수 물량을 왜 홀딩하고 있을까? 아직 목표가가 멀었기 때문에 매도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세력들의 목표가는 아직 멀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여러 가지 흔들기를 하면서 끌고 갈 것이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앞선 고점에서 기간 조정이 나와도 괜찮고요. 옆으로 이렇게 횡보하다가 가는 거죠. 가격 조정이 나와도 괜찮아요. 자, 이건 무슨 얘기냐? 여기에서 바로 가는 거는요, 누가 봐도 모두가 해피한 일이에요.
자, 여기서 해피한 일은 걱정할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대응 전략도 필요 없습니다. 왜냐? 여기까지는 일단 갈 거니까 20만 원까지는. 그럼 그때까지 홀딩하고 있으면 되는데 세력 입장에서 단숨에 끌어올렸다가 또 바로 간다? 다소 부담이 될 수 있다. 자, 바로 가는 건 쉽기 때문에 어려울 게 없지만 우리가 주식할 때 어려운 게 이 조정이 나올 때, 그죠? 눌림목이 나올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또는 신규로 노려보고 싶은데 어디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될까? 이게 가장 어려운 거거든요. 자, 조금 더 제가 디테일하게 오늘은 말씀드리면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떤 주식이든지 단기 상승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들어간 사람, 여기서 들어간 사람, 이 수익난 구간에서 매도, 수익 실현하고 싶은 심리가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기간 조정을 통해서 자, 갈 듯 말 듯 이렇게 횡보하면서 기간적으로 지치게 하고 여기서 상승하는 게 기간 조정이고요. 자, 쭉 올린 다음에 이렇게 가다가 뭉길 때가 있어요. 이게 가격 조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산 사람은 본전이 되니까 여기서 여기서 판단 말이에요. 5% 10% 먹고 그런 물량을 세력들이 다시 받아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게 눌림목이에요. 자, 이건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기로 하고, 아직은 눌림목 구간이 나온 게 없으니까 대응 전략 어떻게 봐야 되냐? 가격 조정이 나오면 오히려 좋다. 자, 이건 또 무슨 얘기냐? 보세요. 세력들 입장에서 월봉을 보면서 좀 말씀드릴게요. 9월 달만 해도 지금 한 달 만에 대략 60% 가까이 끌어올렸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쉬어가도 이상할 게 전혀 없다. 그런데 기간 조정을 하게 되면은 또 존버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 어때요? 변동성이 크잖아요. 요즘 트렌드는요, 가격적으로 이렇게 찍어 누릅니다. 개인들이 공포감에 팔면 또 사서 올리고, 또 찍어 누르면 공포감에 팔면 다시 올리고, 자, 뒤흔들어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들이 공포감을 느끼는 가격 조정이 가장 좋은데, 자, 일단 우리가 주봉을 보더라도 최근에 이제 고점에서 가격 조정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단숨에 올라왔기 때문에 윗꼬리 달고, 자, 기간 조정 나오다 가격 조정 나와도 되고, 결국은 한번 이렇게 쭉 밀어주고 앞선 이 구간, 자, 적어도 5주봉선 또는 앞선 고점 이 구간에서 저점이 잡히는 게 우리한테는, 즉 개인들이 공포감을 느끼게 해주는 게 좋다. 이게 핵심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제가 9만원 초반대에도 자 말씀드렸거든요. 일봉 보시면 언제냐면 여기입니다. 9만원 초반대. 이때 제가 영상을 통해서 강조 드렸어요. 테슬라가 상승 추세에 잡혔으니까 같이 따라갈 거다. 이때 보시면은 9만원 초반대 매수 타점 말씀드렸죠. 눈 감고 담으세요. 12만원 블록딜 세력보다 싸게 사는 겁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 영상 꼼꼼히 보신 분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좋은 영상 타점도 말씀드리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만약에 가격 조정이 나오면 우상향 추세 제가 타점 또 잡아드릴 겁니다. 그럼 여기서 잡고 끌고 가면서 어디까지 갈 수 있냐? 결론적으로는 전고점까지 한번 올라갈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종목이 없고 오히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길 저는 기도하고 있고, 가격 조정 말고 기간 조정 나와도 그때는 21선 이렇게 올라가고 61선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평선, 자, 이평선이 지금 11선, 21선, 61선이거든요. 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래서 기간 조정 나오면 저 이평선도 체크하면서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 종목은 계속 노려봐야 된다. 그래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자, 9월 달에 잡아드렸을 때 어디서 잡아드렸죠? 자, 어떤 걸 봐야 될지 말씀드렸고 95,000원 이하에서 무조건 담아가야 됩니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최근에 우리가 끌고 가서 수익을 냈었죠. 자, 3주, 2주 만에 9월 25일 날이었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가 이제 9월 25일 35% 수익 청산을 했는데, 이때 보시면은 결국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까? 그죠? 그래서 2주 만에 지금 35% 수익 구간 달성을 하면서 자, 9월달에 첫 번째 효자 종목 역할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이오 섹터입니다. 바이오 섹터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리가켐 바이오, 그죠? 어떤 걸 봐야 될지 2차 신고가 구간 노려봐야 된다. 지금 20% 수익권인데 전고점 돌파합니다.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미리 목표가를 알고 있다 보니 우리 구독자분들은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누적 수익을 쌓아가고 있는데, 자, 그 다음에 또 효자 종목 중에 하나가 9월 19일 날 우리가 30% 매도했던 바이넥스가 있었어요. 바이넥스가 있었고, 자, 바이넥스 같은 경우도 지금 일주일 만에 30% 수익 구간 진입했을 때 어디에서 비중은 또 얼마만큼 매도를 해야 될지 말씀드렸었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은요, 자, 세력선이 잡힐 때 분할 매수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거래량이 없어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을 때 들어가야 세력들과 같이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눌림목이 완성되니까 뭐가 나온다? 급등이 나온다. 그래서 바이넥스 같은 경우 지금도 분위기가 좋아요. 그래서 1차 매도했고 2차 수익 극대화 전략 지금 노려보고 있는데, 자, 에코프로머티, 바이넥스, 그리고 우리바이오, 뭐 나머지 이제 단타 종목은 뭐 계속 있었어요. 예를 들면 에이프리바이오 15% 있었고, 그 다음에 리가켐바이오, 뭐 우리기술도 있었고, 하지만 굵직하게 수익 낸 거는 결국 첫 번째 효자 종목 미 대선 정책주에서 나왔죠. 그래서 추석 전에 TV 대선 토론회 1차 판정승 거뒀지만 지금은 주거니 받거니 지지율이 거의 비슷합니다. 자, 그럼 우리는 뭘 노려야 될까? 지금부터 대선 정책주에 초집중하셔야 됩니다. 4년에 한 번 오는 빅 이벤트예요. 세력들이 절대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추석 전에 우리가 기분 좋게 수익냈던 우리바이오 일주일 만에 37%, 45% 수익 달성을 했죠. 결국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냐. 자, 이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대선 정책주 계속해서 노려봐야 되고, 세력이 매집한 종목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단타로 일주일 만에 14% 일단 3분의 1 청산 잡아드렸거든요. 그래서 금요일에 기분 좋게, 자, 급등 나올 때 우린 매도 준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가는 거는 제가 이 타점을 보면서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수익 극대화 전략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분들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면 안 된다. 우리한테 뭐가 왔다? 기회가 왔습니다. 4년에 한 번 오는 미국 대선이에요. 제가 15년 전업 투자를 하면서 대선만큼 초집중을 합니다. 왜냐? 자, 트럼프가 되나 해리스가 되나 결국은 정책주가 나오죠. 그러니까 정책주가 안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에서 우리가 승부를 봐야 내 계좌가 한 단계 레벨업이 되는데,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내가 주식을 혼자 하다 보니까 일단 정보가 없죠. 어떤 종목이 대선 정책주인지, 매수는 어디서 하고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지 이 타이밍이 어렵다 보니까 주식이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경우 있으실 겁니다. 쭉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더 갈 줄 알고 따라 붙었더니 기가 막히게 빠지죠. 세력들이 개인 창구 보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주식은 치고 올라갈 때 들어간 게 아니라 눌림목이 완성되고 저점이 높아질 때 들어가야 급등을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 무료로 입장이 가능한데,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는 거고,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이 보이실 거예요. 클릭하시면 입장 링크 제가 이렇게 남겨놨거든요. 그런데 공개적으로 올려져 있다 보니까 지금도 한 번씩 광고하는 분들, 영업하는 분들이 이 정보를 그대로 캡처해서 쓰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인증해 주신 분들만 입장 승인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안 하면 누군지 알 길이 없습니다. 구독자 인증은 간단해요. 제 개인 번호도 같이 남겨놨거든요. 010-5488-2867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승인을 해드릴 거고, 링크 클릭하면 일단은 입장 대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확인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 번호 올려놓은 이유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지금 대선 준비해보자, 부담 없이 들어와서 계속 어떤 걸 좀 체크해야 되고, 그러니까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만 한 달에 두세 개만 매매해도 내 계좌는 꾸준히 우상향 할 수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수익을 챙겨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에코프로머티도 제가 다시 한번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나오면 2차 매수 타점 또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장 계속해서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이렇게 돈이 들어온 종목만 움직이고 공략해야 된다. 다만 최근에 소통방 수익이 많이 나다 보니 입장하고 싶은데 뭐 개인적인 사정상 입장 못한다. 하지만 나는 또 세력 매집주는 공략하고 싶은데 찾는 게 너무 어렵다. 문의 주신 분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은 제가 문자로 한 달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세력 매집주, 대선 정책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서 최근에 같이 들어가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9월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태성이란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떤 재료를 봐야 될지, 그리고 2차 신고가 세력선 눌림목 매수 타점 말씀드렸고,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어떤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지 근거를 말씀드렸어요. 자, 9월 10일 이때 장 끝나고 제 개인 번호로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 싹 다 보내드렸는데, 자, 우리가 결론적으로 궁금하고 중요한 거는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팔아야 수익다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냐, 이 타이밍이거든요. 그래서 목표했던 구간 도달하면서 한 달 만에 50에서 60% 수익 달성을 했던 종목 태성이란 종목이 있었어요. 자, 이때 보시면 9월 12일 화요일 날 장 종료하고 매수 구간 잡아드렸고 충분히 매집할 수 있는 시간을 준 다음에 급등이 나왔거든요. 이때 보시면은 세력선이 잡히니까 급등이 나왔었고, 방금 말씀드렸던 60분봉, 제가 전업 투자하면서 가장 많이 보는 세력선 파악하기 위한 분봉인데 확실히 세력선이 구축된 걸 확인하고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이 구간을 지켜주니까 뭐가 나온다? 급등이 나온다. 그리고 태성 같은 경우는 앞선 1차 신고가 때 자, 상한가 나오고 대량 거래량 터졌죠. 그 다음에 보시면 한 가지 팁이 있어요. 거래량 바닥일 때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눌림목이 완성이 됩니다. 자, 더군다나 태성 같은 경우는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소통방에서 우리가 8월 달에 일주일 만에 55% 수익을 내줬던 효자 종목이었어요. 자, 이때 보시면은 일주일 만에 55% 수익 달성해줬고 세력선에서 매수 타점 말씀을 드려서, 자, 여기였습니다. 세력선이 완성되니까 전고점 돌파하는 급등이 나왔고 여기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즉 이렇게 세력이 관리한 종목은 1차로 55% 청산하고 또 2차 지지라인에서 60%, 자, 한 종목만으로도 115% 수익이 달성 가능한 게 세력 매집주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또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지금 시장은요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이제 11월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미 대선은 우리한테 기회입니다. 그래서 세력 매집주만 공략을 해야 내 계좌를 꾸준히 우상향 시킬 수가 있는데, 나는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매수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고 매도 타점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5488-2867 번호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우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대선 정책주 매수구간 목표가 하나하나 잡아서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만, 제가 한 가지 강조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을 드리고, 아직 깜빡하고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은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리고 챙겨드릴 거예요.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실시간 소통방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앞선 이 소통방 입장 방법대로 요청을 해주시고, 나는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문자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걸릴 수 있다라는 점. 자, 이 부분만 먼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면 안 된다. 기회가 오고 있다. 이 기회를 잡아야 내가 수익다운 수익을 먹을 수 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감사드리고 주식으로 대박나길 저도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